두 손을 들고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날마다 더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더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더하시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네, 옆에 분들 축복하십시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시기 바랍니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아, 기독교를 저는 종교의 범주 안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왜냐하면 여타 종교와 기독교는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종교 안에 가둘 수 없는 참된 진리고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종교가 가질 수 없는 것들을 비교하여 이야기할 때에 굳이 종교라는 표현을 쓴다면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분명히 다릅니다. 어떤 면에서 다릅니까? 특별히 기독교 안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반드시 생명의 변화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 어, 우리는 깨달음의 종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알지 못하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참된 신적인 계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것, 이것도 깨달음의 한 부분인 것이죠. 진리의 말씀 속에서 참된 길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 그것도 깨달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기독교가 깨달음의 종교다, 거기서 멈춘다면 다른 여타 종교와는 별로 그렇게 구별되어짐이 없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기독교보다도 깨달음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쓰는 다른 종교가 있죠. 특히 불교 같은 경우에는 이 깨달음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죠. 깨닫는다는 거. 여러분, 기독교 안에도 분명히 깨달음은 있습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무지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진리와 참된 지식을 알아감으로 인하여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 기독교를 깨달음의 종교라 말하는 것 틀린 것은 아닙니다만은 전부를 제대로 말하기에는 부족한 것이죠. 깨달음의 종교를 뛰어넘어 기독교는 여러분 변화의 종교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깨닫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변화되어지는 것, 새롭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구원이고 복음이고 능력이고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변화는 깨달음에서 시작되어진다고 말하지만 깨달음 가지고는 결코 사람이 변화될 수 없습니다.
변화에는 반드시 능력이 필요한 것이에요. 에너지가 동반되어질 때에 그 안에 새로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분별할 줄 아는 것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것을 경험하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깨닫고 아는 것으로 변화되는 게 아니라 능력에 사로잡힐 때 우리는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기독교의 복음을 따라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까지 경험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았다라는 표현들을 쓸 때 가만히 보면 알지 못하던 것, 이전에는 몰랐던 것을 새롭게 알게 되어졌다. 이 알므로 말미암은, 말미암을 때 우리는 은혜를 받았다라고 표현을 하죠. 이전에는 잘 몰라서 보지 못하던 것을 이제 말씀의 거울로 빛으로 비추어 보니 새롭게 보여지는 것들이 생겼다. 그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이전에는 잘 몰랐던 것을 새롭게 알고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 이게 은혜가 아니라 사실 가만히 보면 이것은 지적인 만족을 경험하는 것에 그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은혜는 삶의 변화로 나타나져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반드시 변화의 열매들이 맺혀져야 하는 것이죠. 정말 은혜 받은 것은 아 그렇지 이해하고 수긍하고 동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머리로 그렇게 생각하여서 그래 맞아 그게 맞지 라는 수준에서 끝나는 것은 은혜를 받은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하지만 이것은 지적인 만족함을 누렸을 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듣는데 예배 시간에 설교를 통해서 새로운 지식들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나 그것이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은혜를 받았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은혜는 반드시 삶의 열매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오늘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깨닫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의 삶 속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의 삶에 변화가 있을 때에 기쁨으로 자랑스럽게 주님이 나의 구원이시고 그분이 나를 변화시키시고 그분이 나를 치료하셨다고 증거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증인된 삶이 회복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변화를 경험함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이 변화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어요? 바로 복음이 있는 것이죠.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깨닫고 마음을 새롭게 갖는 것, 다시 다짐하고 그래 한번 해보자 하는 결심을 갖는 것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는 생명의 풍성한 일들이 우리 속에서 나타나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요, 이 증인되어진 삶, 참된 변화의 이 축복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거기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었을 때에 그 앞에 전제 조건이 뭡니까? 모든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사람, 그 예수님이 정말 나의 구주이심을, 오늘도 나를 변화시켜 주실 것을, 나를 이 어두움의 악한 사단의 세력에서 내 자신을 스스로 벗어나지 못하는 악한 본성과 더러운 습관 속에서 주님 우리를 건져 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철저히 전적으로 신뢰할 때 그 주님 우리 속에서 생명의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변화를 경험하게 되어질 것이에요. 예수님만이 진정한 변화의 구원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역사도 가만히 보세요. 주님이 오시는 그 기점을 통하여 세상 역사도 변화되지 않아요? 기원 전과 기원 후가 예수님 오심이 중심 아닙니까? 성경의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이 놀라운 변화, 율법의 시대, 정죄의 시대에서 이제는 은혜의 시대, 성령의 시대로 바뀌어지는 그 기준점이 뭐예요? 예수님이 오신 것으로 바뀌어져 가는 것이죠. 주님이 바로 변화의 중심이시고 능력이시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중풍병자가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주님의 능력이 그에게 덧입혀졌을 때 그는 새로운 존재로 탈바꿈하는 것이죠. 시몬, 갈대라는 뜻의 이 요동치는 흔들리는 그의 인생이 예수님 만나니 베드로가 되는 것이죠. 바뀌지 않는, 요동치 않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같은 인생으로 변화되어지는 것, 시몬이 베드로 되는 것, 예수님 만나면 가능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자 어디든지 쫓아가서 그들을 죽이거나 감옥에 가두거나 하는 일에 앞장섰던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 말이에요. 그 사울이 다메섹이라고 하는 저 먼 동네에도 예수님을 믿는 무리들이 있다 하니 그들을 잡아 옥에 가두기 위하여 말을 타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이름을 부르시며 나타나시죠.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나는 예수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만난 사울이 바울로 바뀌어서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저가 예수님을 믿더라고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복음 전파자로 하나님의 정말 기뻐하시는 주님의 사도로 변화되어지는, 사울이 바울되어지는 이 역사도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변화의 능력이 되어주십니다. 그분이 바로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렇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예배가 바로 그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났을 때에 예배드리기 이전에 우리의 삶과 예배드린 이후에 우리의 삶이 반드시 변화되어져야 하는 것이에요. 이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중요한 건 뭐라고요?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오늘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변화시키시는 은혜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를 변화의 종교라고 말할 때에 그 변화는 깨달음을 넘어서 능력이 임하고 새 생명으로 채워지는 그런 역사로 우리는 그 변화를 맛보게 되어질 것이에요. 이러한 변화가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분이 바로 능력인데 그 능력이 너희 가운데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능력이 임할 것이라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우리를 참된 증인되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능력의 권능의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것이라고 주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과연 저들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정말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기도했을 때에 저들 가운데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임하는 역사를 통하여 저들은 예수님의 증인되어진 삶을 능히 살아갈 수 있는 사도의 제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주님을 믿어도 여전히 변화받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여전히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 가운데에 휩싸여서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평강과 자유함과 거룩함의 은혜를 맛보지 못한 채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주님의 능력이 덧입어, 주님의 능력으로 덧입는 성령으로 다시 말하지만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 순간 우리는 주님을 증거하는 제대로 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저 들은 얘기를 전하는 게 증인이 아닙니다. 그저 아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정도가 증인이 아니에요. 증인은 직접 보고 듣고 만지고 체험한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증인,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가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증인은 정말 우리가 그 주님의 그 살아계심, 역사하심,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경험할 때에 우리는 증인되어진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는 자만이 주님을 기뻐 자랑하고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이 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이 변화의 능력이 되시는 바로 성령님이 권능으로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우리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권능 있는 증인이 되어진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권능을 덧입는 귀한 은혜를 부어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는 복 있는 시간, 복된 심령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깨달음에 멈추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깨닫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비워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로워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책도 있잖아요. 내려놓음이라는 책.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저 우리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비울 때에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멈춰서는 안 돼요. 다른 여타 종교에서는 비움이 최고의 덕목이고 그러므로 구원에 근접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비우게 되어지고 내려놓게 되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그게 목적이 아닙니다. 바로 새로운 것으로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내려놓을 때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삶, 그것이 바로 능력 있는 변화에 증인되어진 삶의 모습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비움의 종교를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권능으로 체험을 받는 종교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안에 이 은혜가 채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깨닫게 되기를 바라고요. 정말 그렇구나. 깨닫는 것으로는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덧입혀져야 나는 변화될 수 있구나. 여러분, 그것을 아셨다면 여러분 주님 앞에 채우시는, 변화시키실 능력으로 덧입혀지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이 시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그런 은혜를 끊임없이 경험할 때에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것이에요. 깨닫, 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지 않으면 깨달음으로 멈추게 되는데, 깨달음으로 멈추게 되어지는 우리의 삶 속에는 무엇이 따르게 되어져 있어요? 아, 맞아, 그래야 되는데 후회만 계속해 이루어지는 삶이에요. 맞아, 그것이지, 그렇게 써야 되는데 아이고 참 잘못 생각했네. 깨닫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깨달음에 멈추면 후회로 점철된 인생이 됩니다. 성령의 능력을 덧입으십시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십시다. 그래서요, 예배 한 시간 드리는 게 별것 아닌 게 절대 아닌 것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다시금 하나님의 영으로 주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덧입게 되어지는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이 시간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여러분들이 변화를 경험할 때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만진 그 주님, 그 주님이 바로 이런 분이야 라고 힘있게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들 모임에서 하는 세미나, 목사님들 세미나에서 하는 얘기예요. 목사님들 너무 책 많이 읽지 마세요. 뭐 책을 읽지 말라는 그 포커스가 거기가 아닙니다. 책을 읽어야죠. 그런데 너무 책만 많이 읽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려면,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려면 들은 이야기, 배운 내용 그거 가지고 주님 전할 때에 힘이 없는 거라고. 목사님들, 여러분들이 먼저 예수님을 체험해야 되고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예수님을 경험해야 된다고. 그럴 때에 말하는 것이 그게 힘이 있는 것이라고. 여러분, 증인은 바로 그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한 예수님, 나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시는 그 주님의 복음의 영광을 여러분들이 맛볼 때에 힘 있는 증거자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들 안에 이 삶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이 예루살렘 성을 떠나지 말라고, 머물르라고. 그 말은 뭐예요? 예루살렘은 곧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성전은 뭐 하는 곳이에요? 주님 만나고 주님을 예배하는 곳이에요. 저는 예배가 바로 성전 중심의, 예배당 중심의 예배가 성, 어, 신앙이 그래서 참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구별하여서 주님을 만나는 거룩한 장소, 이곳에 하나님이 오늘 내게 성령으로 능력으로 덧입혀 주실 것을 믿음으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요, 여러분들은 변화되어지는 것이에요. 새롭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주님을 경험하는, 그래서 주님을 힘있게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깨달음인가 변화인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변화를 경험하고 이 변화의 능력을 덧입어 그 은혜를 맛보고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이미 약속해 주셨어요. 주님을 경험하고 변화를 맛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증인된 삶을 살 것을 주님이 약속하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성령을 덧입어 거듭나게 되는 것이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 돼, 특별히 주님의 변화의 그 능력을 맛보며 기쁨으로 전할 수 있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오늘 그 성령님이 내게 임하기를, 그래서 나를 깨닫게 하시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그 능력으로 변화되어진 참된 주님을 맛본, 체험한 그 삶을 증거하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바로 이 시간 이곳에 성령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새롭게 해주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